인간에 대해 너무 부정적이고 냉소적인 태도는 좋지 않다. 세상에 좋은 사람들도 많다. 아는 체 해준다는 것. 부끄러워서 표현을 안 할 뿐이지 잘 지내고 싶다는 것. 나도 모르게 당연하게 누리고 사는 일상의 삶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른다. 심신이 건강하고 소수의 몇 사람과 친하게 지내며 산다는 것은 아무나 누릴 수 있는 혜택이 아니다. 각종 뉴스 매체에서 자극적인 사건들을 많이 보도하는 것은 시청률을 올리려는 상업적 발상의 소산 아니겠는가? 세상에 멀쩡하고 건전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왜 나쁜 것과 나쁜 사람들만 보도하는가? 그건 아니올시다. 내가 차단한 3명의 소시오패스 중 한 명이 나에게 다른 번호로 전화를 했다. 나는 나를 장난감처럼 여기는 그와 화해할 생각이 없다. 또다시 그 번호도 차단. 소시오패스는 차단이 답이다. 나를 존중하고 친하게 사랑으로 대해주는 좋은 친구들이 있는데 내가 왜 인격장애자들로부터 정신적, 인격적 학대를 당해야 하는가? 이제 바보 같은 짓은 그만하련다. 사랑의 반대가 뭐라고 생각하는가? 미움, 무시, 무관심 등도 있지만 나는 집착이라고 생각한다. 상대를 목적으로 보지 않고 물건처럼 수단으로 이용하고 집착하는 것. 그리고 괴롭히는 것. 그것이 사랑의 반대인 것이다. 불교에서도 집착을 가장 안 좋은 것으로 보고 있지 않은가? SNS의 악플러들은 자신의 소중한 인생을 생산적인 것에 쓰지 않고 자기와 상관없는 것에 집착하는 나쁜 사람들이다. 극단에 치우쳐 잘못된 가치관을 가진 사회 부적응 사이코들은 하늘 무서운 줄 알아야 한다. 밤 10시 10분을 지나고 있다. 오늘은 동생과 조카가 와서 집안을 정리해줬고 펭귄 할머니와 잠깐의 통화를 했다. 별일 없이 무탈하게 지낸 하루였다. 내 마음을 하나님께 토로하는 것은 좋다. 하나님이 다 들으시며 해결해 주실 것이다. 하지만 인격장애자들의 참소는 하나님이 가증스러워 하실 것이다. 세상은 선과 악의 대결이다. 악인들의 형통을 부러워 말라 했다. 그들은 곧 벌을 받을 것이다. 세상이 물질적으로 진보했듯이 정신적으로도 세련되고 선이 승리하는 날이 곧 오리라 믿는다.